안녕하세요. 오늘은 포크레인 개다짝이 벗겨졌을 때 쉽게 끼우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지금 포크레인 개다짝이 벗겨져서 지금 노라 쪽으로 그 유압에서 지금 구리스가 이렇게 빠진 겁니다. 그래서 조금 전에 벗겨졌었는데 뒤에 쪽에 로라 쪽으로 해서 그 체인 있죠. 개다짝 쪽에 구멍을 이용해서 체인을 끼우고 이쪽에 바가지에다 걸어 가지고 당기면서 전진 후진을 하면서 하면 금방 이렇게 유압을 빼고 나서 하면 금방 이렇게 됐습니다. 지금 제가 뭐 포크레인을 10년 정도 했는데요. 뭐 1년에 한두 번은 <laughs> 벗겨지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러 가지 방법을 사용해 봤었는데 절대 그 기아 있는 쪽으로는 하지 마세요. 기아 있는 쪽으로 하게 되면 유격이 기아 있는 만큼 또 되지 않아서 끼울 수가 없습니다. 끼울 수가 없지만 노라 있는 쪽으로 해서 유압을 충분히, 구리스를 충분히 뺀 다음에 노라가 들어가게 하고 체인을 걸어서 이렇게 바가지에 걸어서 했습니다. 오늘은 뭐 개다짝 끼우기 시작한 지가 5분, 뭐 10분 도 안 돼서 금방 끼워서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. 포크레인을 농장에서 하시는 분들 개다짝이 벗겨졌을 때 쉽게 하는 방법을 오늘은 알려드렸습니다. 고맙습니다.